내 이름은 오징어 육. 이 시각부터 오징어 이
시작하려고 조용히 해!
했는데
난 오징어보다도 오징어를 좋아하는 사람이 지금부터 게임은 내가 한다. 첫 번째 게임은 금화것이 없습니다. 금화것이 없습니다. 그런데 뭐 거기에서 자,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? 그럼 서방 차례로 결정했어. 내 손가락이 네 턱에서 점점 밑으로 내려갈 거야. 위험하다. 빨리 불어. 왜 자꾸
G K umi senfedo wiamatag. Palgambul.
이런 이런 서방찬 빨리 불어. 망주지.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.